경남 거제시 고현동 A 교회 앞에서 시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친구의 목을 조르고 집단 폭행한 일명 초크 사건을 일으킨 학생들이 다니는 교회입니다. 초크 사건은 지난해 십일월쯤 지역 언론을 통해 처음 세상에 알려진 후 중앙방송 전파를 타면서 공분을 샀습니다. 진술서까지 쓰며 폭행 사실을 인정한 가해자들이 지금은 폭행 사실을 부인하거나 쌍방폭행이라 주장하며 법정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전해들은 바른교회세우기행동연대 관계자들이 교회와 가해자들을 규탄하는 시위를 벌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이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그런 신앙의 가치를 무색하게 할 만큼, 부끄럽게 할 만큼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이야기를, 내용을 알리고 사람들에게 관심을 촉구해서 어, 교회 안에 계신 분들이 피해자를 우선적으로 좀 배려하고 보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들은 문제 해결에 뒷짐만 지고 있는 교회를 향해 적극 나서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박 목사님, 제발 나와서 이 문제에 대해서 피해자들을 좀 위로해 주세요.
또 성도들에게 교회 내에서 일어난 일들에 대해 관심을 갖고 피해자가 이 차 피해를 당하지 않게 함께 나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무엇이 올바른 일인지 바로 세우는 일에 힘을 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방송 조작설에 대해서도 일침을 가했습니다.
그게 말이 되는 소리예요? 공공방송 매체가 방송하면서 조작을 했다는 말이 말이 됩니까? 그런 소문을 왜 지역사회에서 왜 퍼뜨리고 합니까?
바른교회세우기행동연대의 이 같은 호소에도 교회 관계자는 비웃고 조롱하는 듯한 언행을 서슴지 않습니다. 한편 피해 학생은 세상과 담을 쌓은 채 구석방에서 외롭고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티와이 뉴스 양승옥입니다.
나를 모아 내가 이, 이기까지 안 해도 돼. 일을 이렇게까지 만든다니까요. 그러니까.